네, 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이유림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머슬에서는 김나연 에디터 모시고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에디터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미국의 유명 커뮤니티 사이트죠. 레딧에 대한 얘기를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지난 29일에 3분기 실적을 발표한 뒤로 주가가 무려 40% 이상이 뛰었습니다. 또 여기에 더해서 IPO 이후에 주가가 180% 넘게 뛰는 모습 보여줬는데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서 레딧의 몸값이 점점 비싸지고 있죠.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서 레딧의 몸값이 점점 비싸지고 있어요. 테크 전문 매체 디인포메이션에서 2025년 매출을 활용해서 SNS 기업들의 PSR을 계산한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요.
네.
레딧의 valuation multiple이 11.2배, 메타와 스냅보다 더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메타는 7.7배, 스냅은 3.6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높게 나타나는 건데요. 탄탄한 대기업인 메타보다도 몸값이 비싸고 스냅과는 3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딧의 성장세는 굉장히 강하잖아요, 아직도.
네, 이렇게 valuation이 비싼데도 사람들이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레딧 주식을 산다는 건 그만큼 투자자들이 레딧의 성장성을 믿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정말 레딧이 투자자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뮤니티 사이트는요, SNS의 일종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SNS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여겨지는 게 바로 이 유저 수잖아요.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요 유저 수는 일반적으로 일간 활성 사용자 수 DAU라고 보통 표기를 하는데요. 레딧은 DA unique라고 써요. Daily Active Unique라고 해서 유저가 아니라 유니크를 쓰지만 사실 같은 의미입니다. 요 수치를 보면 3분기 가장 최근에 발표한 실적에서 레딧의 DAU는 전년 동기 대비 47%, 거의 절반 이상 증가한 9,700만 명을 기록했어요. 3분기 DAU가 100만 명을 넘은 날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이번 분기만 특별히 크게 유저 수가 증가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outlier가 아니라는 거죠. 상장한 이래 꾸준히 계속 높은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어요. DAU가 2024년 1분기에는 37%, 2분기에는 51% 증가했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은 유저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나 싶기도 한데요. 이렇게 성장성이 높게 나타나는 원인으로는 어떤 부분들을 꼬집을 수 있을까요?
네, 크게 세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해외 진출입니다. 레딧이 아까 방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용자가 그닥 많지 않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거는 레딧이 지금까지 해외 시장을 그닥 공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요. 레딧이 상장 이후에 주요 과제로 삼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해외 유저 수를 늘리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유저 수를 늘리기 위해서 일단 자동 머신 러닝 기능을 최근에 도입을 했어요. 올해 초부터 도입을 했는데 이걸 도입한 이후에 집중 모니터링한 해외 시장, 요게 도입이 된 시장들이 프랑스, 인도, 필리핀 요렇게가 있는데 요 시장들에서 3분기 DAU가 53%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프랑스어로만 기계 번역 기능을 열어뒀는데 하반기부터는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이탈리아어, 독일어로도 자동 번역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번역 기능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조치를 도입을 해서 2025년까지 30개국 이상에서 자동 기계 번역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레딧 실적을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해외 사용자 수가 얼마나 증가하는지 이 수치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원인은 레딧 콘텐츠가 구글 검색 결과에 좀 더 많이 노출이 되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네.
이렇게 <laughs> 구글 검색 노출 빈도가 증가하는 걸 visibility가 좋아졌다고 말을 합니다. 구글에서 visibility를 높이기 위해서는 웹사이트 자체의 그 검색 랭킹이란 게 있나 봐요. 그게 높아져야 되는데 웹사이트의 스피드와 성능 이런 게 주요 평가 요소라고 해요. 그래서 레딧이 3분기부터 이런 것들을 높이기 위해서 더 투자를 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그런데 또 레딧이 이렇게 뭐 투자를 하기도 했지만 실질적으로 레딧의 구글 검색 visibility가 나아지는 데 기여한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구글과의 파트너십인데요. 지난 2월에 구글이 레딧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고 공개한 이후에 구글 이용자들이 레딧 콘텐츠를 더 자주 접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디 인포메이션에 따르면 최근에 레딧의 노출 빈도는 2023년 7월 대비 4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로그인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서 본다면 평소 사용자가 아닌 거잖아요.
네.
이런 사용자들의 수도 9월 기준 전년 동월 대비 70% 높게 나타났다고 하고요. 로그인한 유저 수가 27% 정도 성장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레딧이 노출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뭐 이미 레딧의 유저 수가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또 여기에 더해서 해외 진출까지도 힘을 싣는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이런 성장세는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저 수가 성장한 만큼 매출 또한 늘어났을 것 같은데 매출 부분은 어떤가요?
아, 네, 매출도 아주 좋아요. 유저 수가 성장한 만큼 매출도 늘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상장 이후에 상장을 올해 초에 했죠.
네.
올해 1분기 정도에 했는데 상장 이후에 매출 성장률이 50%에 가깝거나 이를 초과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48%, 2분기는 54%, 3분기는 68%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매출 외에도 수익성도 꽤 눈에 띕니다. 레딧이 꾸준히 80% 후반대 매출 총 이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수치는 다른 데서 많이 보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특히 이번 분기에는 이 수치가 90%를 넘겼어요.
또 이렇게 매출도 증가하고 수익성도 좋아지면서 3분기 순이익이 GAAP 기준 흑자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 GAAP 기준 흑자를 여전히 기록하지 못하는 기업들이 꽤 많거든요. 코로나 시기에 그때 대비했던 그런 많은 테크 기업들이 아직도 요거를 기록하지 못하는데 레딧은 3분기, 3개 분기 만에 요런 네, 그렇죠.
흑자를
milestone을 달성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이런 레딧과 같은 상장 기업 중에서 플랫폼 기업들은 비교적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 매출 원가도 낮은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매출 원가가 낮으니까 그냥 매출 총이익률만 되게 높게 나오고 실질적으로 EBITDA나 순이익은 낮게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요런 수치도 괜찮아요. 근데 이 EBITDA라고 하면 세금, 이자, 감가상각, 차감 전 순이익이잖아요. 요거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스타트업들에서 많이 쓰는 수치인데 요 EBITDA가 2023년 4분기부터 꾸준히 흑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굉장히 좀 탄탄한 성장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레딧이 다른 SNS 기업과 비교를 해서 가지고 있는 레딧만의 강점이 뭘까요?
좀 몸집이 그나마 비슷한 다른 회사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군은 스냅인데요. 네, 스냅은 매출이 13억 7,300만 달러, 유저 수가 4억 4,300만 명입니다. 그에 반해 레딧은 매출이 3억 4,830만 달러고 유저 수는 1억 명이 아직 채 되지 않는 작은 규모죠. 그런데 이제 ARPU라는 수치가 있는데요. ARPU는 유저당 평균 매출을 의미를 합니다. 근데 이 ARPU는 레딧이랑 스냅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오히려 2023년 3분기부터 2024년 3분기까지 레딧이 스냅보다 ARPU가 더 꾸준히 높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 ARPU가 사실 이것만으로는 수익성을 판단할 수 있는 지표는 아니거든요. 스냅처럼 기업 규모가 커지면 사업 영역도 확장하고 뭐 투자 규모도 느니까 수익성을 단순히 판단을 할 수는 없는 거고, 또 이제 레딧과 같이 작은 기업의 경우에는 유저 수가 너무 빨리 성장을 해버려서 매출 증가세가 그거에 조금 못 따라가면 ARPU가 일시적으로 낮아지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ARPU를 왜 봐야 하냐면 ARPU는 매출의 효율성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요 레딧의 ARPU가 스냅을 앞지른다는 건 유저 한 명으로부터 발생하는 매출이 레딧이 훨씬 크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레딧의 유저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출도 함께 늘어날 것이라는 걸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블룸버그는 이 암홀딩스와 반도체 설계회사 아스테라 랩스와 함께 또 레딧을 AI 관련 신규 상장주로 꼽기도 했어요. 11월 8일에 이런 기사가 났었는데 일반적인 인터넷 게시판인 줄 알았던 이 레딧이 또 사람들 몰래 LLM이라도 개발을 하고 있는 걸까 하는 또 추측도 드는데요.
아, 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레딧인데요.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네.
레딧이 이 리스트에 든 이유는 대표적인 AI 빅테크들의 데이터를 이제 제공을 하는 licensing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레딧은 이미 LLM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인 오픈 AI와 구글에 2년에서 3년가량 훈련용 데이터를 제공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또 이들 외에도 AI를 활용해서 마케팅을 하는 기업들에게도 레딧의 데이터가 이제 되게 보물창고처럼 여겨지고 있는데요. 3분기에는 또 신규 계약을 체결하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멜트워터라는 미디어 인텔리전스 기업과 이제 계약을 체결을 한 건데요. 요거는 계약 규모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3분기 어닝 콜에서는 한 애널리스트가 레딧 CEO에게 LLM 기업들에서 licensing 수요가 도대체 얼마나 되냐 이걸 좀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CEO의 답변이 꽤 재밌어요. 네, 요거는 제가 quote를 따서 말씀을 드릴게요. 업계 사람들과 논의를 지금 해보고 있는데 우리 유저들과 데이터 정책을 존중을 하면서 레딧에게도 페어한 계약이어야만 우리는 체결할 의사가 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본 계약들은 너무 복잡한 경우가 많았다. 그런 계약들은 우리한테 그닥 필요가 없다. 말하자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무방한 계약들이라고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속뜻을 살펴보면 수요는 있는데 수요는 좀 많은데 계약 내용이 우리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안 하고 있다. 이런 뉘앙스로 좀 들리는 거죠. 계약 체결하면 좋긴 한데 뭐 없어도 우리 돈 잘 버니까 없어도 그냥 내버려 두지 뭐 이런 느낌으로 보여요.
그러면 저는 조금 궁금한 게 이 레딧이 이렇게 고자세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레딧의 데이터가 왜 AI 기업들 사이에서 이렇게 핫한지가 궁금한데요.
아, 네. 우선 첫 번째로 레딧의 정보가 매우 방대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어요. 활성화된 커뮤니티 수만 10만 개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게시판이 10만 개가 넘는다는 거예요. 네, 뭔가 남들이 좀 관심이 없을 것 같은 주제인데 그냥 일단 검색이나 해볼까 하고 치면은 거기에 이제 레딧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 좀 재밌는 밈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 코미디 드라마에서 나온 장면입니다.
네.
요거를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첫 번째 장면에서 이제 어떤 포럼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이 빨간 옷을 입은 죄수가 그 인육을 먹어서 잡혀 들어간 사람이거든요. 수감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인육을 먹는 것에 대해 같이 이야기하기를 즐기지만 실제로 그런 일을 저지르지는 않을 사람들이 모이는 게시판이 있어. 그래서 윙크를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럴 뭐 이 사람들도 인육을 먹는다라는 거겠죠. 근데 그래서 요게 요 그 맞은편에 앉은 사람들이 경찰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웹사이트에 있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 같이 레딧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레딧이요.
그러니까 그럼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되게 레딧에는 그렇죠.
모든 정보가 있다.
모든 정보가 있다라는 게 좀 컨센서스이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레딧의 데이터는 품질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 품질이 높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요즘 구글 애드센스 같은 걸로 수익화를 하려는 이제 분들이 좀 많으시잖아요. 부업 같은 거, 부업을 하고 싶어서 이런 개인들이 쓰는 블로그들이 꽤 많은데 이런 글들은 작성할 때 최근에는 AI를 뭐 지나치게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좀 성의 없게 쓰인 글들도 꽤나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레딧은 어떨까요?
레딧은 근본적으로 커뮤니티 사이트잖아요. 여기서 쓰여지는 글들은 모두 남들과 대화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AI가 개입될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댓글, 대댓글 시스템으로 대화가 이어지는 이 체인 같은 데이터가 AI 훈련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구글과 오픈 AI가 레딧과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계약을 통해서 올해에만 6,640만 달러 매출이 발생할 거다. 레딧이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최소치니까요. 실제로 얼마나 나왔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레딧의 주요 매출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광고 매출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매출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licensing 매출은 기타 매출로 잡혀요. 기타 매출이 8,158만 달러로 적혀 있죠. 그런데 요 작년에 발생했던 기타 매출은 좀 빼야 되는데요. 구글이랑 오픈 AI 계약이 올해부터 집행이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빼고 보면 대충 7천만 달러 정도가 되죠. 그러니까 올해 데이터 licensing으로 벌어들일 것이라고 예상했던 최소치는 벌써 넘긴 셈이 됩니다. 그래서 4분기가 하나 더 남아 있잖아요. 그때에도 licensing을 통해서 매출이 추가로 발생을 한다면 꽤나 많은 돈을 벌어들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유저 수가 늘어난 만큼 매출 또한 꾸준히 늘려가고 있는 레딧인데요. 또 4분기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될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머니네버슬립 김나연 에디터와 함께 또 미국의 유명 커뮤니티 사이트죠. 레딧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에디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